잘 지내고 있죠? 이곳은 이지적인 사랑스러움을 이야기하는 지태주 라디오고요. 저는요, 변 대표입니다. 인생이 꼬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따로 있다기보다는요, 너도 나도 인생에서 몇 번쯤은 인생이 꼬이는 암흑기 시절을 겪어 나가는 것 같아요. 그쵸? 하지만 이 암흑기 시절을 잘 빠져나오는 사람이 있고 그 암흑기 시절에 완전히 매몰되어 버리는 사람도 있죠. 그렇게 완전히 매몰되어서 꼬이는 인생을 사는 것 자체가 습관이 되어버리면 어, 너무 슬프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인생이 꼬이는 사람들의 세 가지 습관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작게나마 그 해결책도 함께 나눠볼게요. 바로 시작할까요? Let's go! 음, 저도 지금껏 살면서 여러 차례 인생이 꼬이는 시절을 지나왔어요. 그리고 인생이 꼬일 뻔 했지만 가까스로 정신을 차려가지고 겨우 비켜온 시절도 있었고요. 오늘은 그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날은 저희 지태주의 창업 멤버 중 한 명이 어, 따로 면담 요청을 했고요. 퇴사 의사를 밝혔던 날입니다. 제가 브런치에 쓴 글의 일부를 낭독해 볼게요. 음, 인생이 꼬이는 상황을 구체적으로 전달하기 위한 부분이니까요. 핵심만 파악하고 싶은 애청자님들은 낭독 부분을 스킵하셔도 좋습니다. 일요일 오후 세 시. 밖은 시끌벅적하고 안은 적막한 그곳에서 아메리카노 두 잔을 앞에 놓고 앉았다. 서로는 없었다. 곧바로 그녀의 드릴 말씀이 시작되었다. 첫 번째 펀치. 대표님, 저 퇴사하려고 합니다. 역시 그랬구나. 예상한 말이었다. 나는 수긍하는 자세로 눈을 내리깔았다. 그녀는 응당 그래야 한다는 듯 이유를 말하기 시작했다. 전요, 어릴 때부터 옷이 좋았어요. 그냥 좋았어요. 의상 디자인을 전공하고 싶었는데 집안 사정상 못했고 인터넷 쇼핑몰이 한참 유행할 때도 진짜 해보고 싶었는데 주위에서 힘들다고 말려서 못했어요. 그런데 일주일 전에 쇼핑몰 인수 제안이 들어왔어요. 대표님, 저요. 그때부터 잠이 안 와요. 저 도전해보려고요. 그 모습은 다른 여자를 사랑하게 되었다고 고개 숙여 고백하는 애인 같았다.
그녀가 잡아서도 안 되고 잡을 수도 없는 이유를 가지고 온 까닭에 그래요, 이해해요 라고 나는 말했다. 두 번째 펀치. 그간 감사했어요. 창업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옆에서 지켜보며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말인데요. 갑자기 그녀가 차선 변경을 위해 깜빡이를 넣는 예의 바른 운전자처럼 뜸을 들였다. 불길했다. 나는 두 손 가득히 머그잔을 움켜쥐었다. 그녀가 천천히 입을 열었다. 이 얘긴 드릴까 말까 고민을 조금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조금 했다는 건가? 많이 했다는 건가? 벌써부터 예민해진 내가 속으로 그 부분을 짚었다. 그러나 이 정도 분위기까지 왔으면 들어야 할 말 같았다. 나는 재촉하듯 말했다. 말해봐요. 그러자 그녀가 내 눈을 정면으로 응시했다. 도발적인 눈빛이었다. 나는 갑작스러운 미인의 유혹에 어쩔 줄 몰라 하는 사내처럼 마른 침을 두 번 삼켰다. 그녀가 말했다. 출근해서 뭘 해야 할지 난감한 날이 많았어요. 물론 대표님이 주시는 비전은 늘 멋있었지만 오늘 당장 집중할 업무가 무엇인지는 아리송했어요. 함께 일을 하고 있다기보다는 동아리 활동에 참여하고 있는 기분이랄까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낭만은 있었지만 이게 과연 쓸모있는 일일까 하는 의문이 자주 들었어요. 아, 나는 정곡을 찔린 사람답게 감정 조절을 하지 못하고 콧망울을 벌렁거렸다. 그녀가 이어 말했다. 끝까지 함께하지 못하는 주제에 이런 얘기가 가당치 않다는 걸 알지만 누군가 한 번은 해야 한다면 이번 기회에 제가 하자 싶었어요. 나는 붉어진 낯을 두 손으로 살짝 감싸 안았다. 그러자 그녀가 곤란한 얼굴로 사과했다. 혹시 불쾌하셨다면 죄송합니다. 불쾌하지는 않았다. 그냥 머릿속이 하얗게 탔을 뿐이었다.
내가 정신을 못 차리는 사이 그녀가 다시 내 쪽으로 몸을 기울여 왔다. 그리고요, 대표님, 오른팔을 너무 믿지 마세요. 그것은 세 번째 펀치였다. 오른팔이란 우리 조직에 단 한 명 있는 중간 관리자를 말하는 모양이었다. 사무실에서 장난삼아 그녀에게 오른팔 오른팔 했던 기억이 났다. 내가 많이 신뢰하는 팀원이었다. 그런데 뭘 믿지 말라는 건가? 우리 회사 매출이 어마어마한 것도 아니니 횡령 같은 것은 아닐 테고. 그럼 뭐지? 나는 속으로 몇 가지를 되짚어 보다가 현기증을 느꼈다. 아마도 그 증상은 자기 방어 기제의 일종이었을 것이다. 여기서 완전히 무너지면 회복하지 못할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다. 비겁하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듣는 게 내 한계였다. 때마침 어떤 청년이 말을 걸어왔다. 나는 잔뜩 딱딱해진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아니요, 됐습니다. 제정신이 아니었던 내가 그 청년을 장미꽃을 팔러 온 잡상인이라고 생각했던 것이다. 사실은 우리 테이블에 남는 의자 하나를 써도 되겠냐는 거였는데 제대로 듣지도 않고 태연 실장에게 하고 싶은 말을 그 청년에게 해버렸다. 잠깐의 침묵이 흘렀다. 그녀와 나는 서로에게 형식적인 성공을 기원하는 것으로 면담을 마무리했다. 앞서 말했듯이 누구나 인생이 꼬이는 암흑기 시절은 와요. 그런데 이때 인생이 꼬이는 두 번째 습관까지 보탠다면 내 인생은 완전 골로 가는 겁니다. 이 두 번째 습관은 바로 그 원인을 자기의 밖에서 찾는 겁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원인을 자기 밖에서 찾는 사람과 자기 안에서 찾는 사람의 생각의 흐름을 한번 살펴볼까요? 어, A는요, 원인을 자기 밖에서 찾는 사람입니다. A는 이 암흑기 시절의 원인이 남에게, 세상에게, 환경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고민을 해봐도 나는 크게 잘못한 게 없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고 나니까 화가 더 나요. 혹시 내가 삼재인가? 하면서 띠별 운세를 알아보기도 하죠. 만약에 이에 해당한다면 더욱더 참담한 기분이 듭니다.
아, 그러면 일단 무작정 삼 년 정도는 기다려봐야 될 것 같다는 결론을 내립니다. 나에게는 남을, 세상을, 환경을 어떻게 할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B, 원인을 자기 안에서 찾는 사람 B는 어떤 생각을 할까요? 우선은 이 시기의 원인이 여러 가지로 복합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결정적인 원인은 나에게 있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렇게 생각하고 나니까 안 그래도 힘든데 더더욱 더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한동안 울거나 우울하거나 자책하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폐인 생활이 이어져요. 어, 그렇게 한참을 힘들었는데도 여전히 뭘 해야 할지는 모르겠어요. 내가 잘못한 것들만 막 계속 떠올라서 계속 계속 괴로워요. 자, 여기까지 A와 B의 생각 차이를 봤는데요. 그 시절에 그냥 겉으로만 봐서는요, A와 B 둘 다 마찬가지로 불행해 보여요. 하지만 그 이후에는 조금씩 조금씩 차이를 보이겠죠? 어, 인생이 안 풀리는 사람들의 첫 번째 습관이 뭐였죠? 덮어두기였죠. 이 원인이 밖에 있는 A의 입장에서 보면 계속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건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 덮어두기의 연장선에 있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 원인이 자기 안에 있다고 생각한 B는요, 처음에는 괴롭지만 곧 이어서 다시 시작하는 어떤 시점을 찾게 됩니다. 내가, 내가 할 수 있는 일, 작은 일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은 그 원인을 내 안에서 찾는 사람만 낼 수 있습니다. 네, 다시 제 얘기로 돌아가면요. 그날 창업 멤버가 퇴사 의사를 밝혔을 때, 아, 저는 <laughs> 정말 이제 와서 하는 얘기지만 정말 참담한 기분이었고요. 그 얘기를 온전히 다 듣고 있는데 아, 눈물이 났어요. 수치심과 자괴감과 우울감과 분노 등등 세상에 정말 모든 그런 막 부정적인 감정이 나한테 막 다 덕지덕지 붙어가지고 다 내가 그 자체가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었죠. 그래서 결국 그날 밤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병명은 급성 위경련이었습니다. 그런 뒤에 여차저차해서 다시 업무에 복귀를 했는데요. 아, 모든 게 의심스럽고 자꾸 화가 나고 그래서 다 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도 뭐 어쩌겠어요. 어, 어른이고 대표인데 박차고 나갈 수가 없잖아요. 꾸역꾸역 참고 계속 했던, 하던 일을 했죠. 그러다가 하루, 아, 이대로 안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휴가를 내기로 결심합니다. 변두리 비즈니스 호텔에서 혼자 일 박을 하는 게 여행 계획의 전부였어요. 푹 쉬기가 목표였으니까요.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어, 어떤 도로 표지판에 적힌 문구를 보고 깨닫게 되죠. 내가 어느 지점에서부터 잘못을 했는지를요. 그 부분만 짧게 한번 읽어볼게요. 다음 날 체크아웃을 마치고 서울로 돌아가는 버스에 올랐다. 자리를 잡고 앉아 창밖을 내다보았다. 와, 예쁘다고 내가 중얼거렸다. 버스가 달리는 속도보다 약간 빠르게 뭉게구름들이 감미로운 리듬으로 춤추고 있었다. 코스모스들도 하늘하늘하게 박자를 맞추며 가을 풍경에 멜로디를 더해줬다. 하늘을 올려다보고 바람을 세어본 것이 얼마만인가 싶었다. 달리는 차창과 함께 여유를 즐기던 도중 내 시선을 앗아간 도로 표지판이 있었다. 마침표가 아닌 쉼표. 힘들 땐 쉬어가세요. 음, 솔직히요. 이 휴가를 쓰기 전에 제 마음은요. 앞서 원인을 밖에서 찾던 그 A의 마음이었어요. 그런데 휴가를 다녀오면서 제 마음이 B로 바뀌었고요. 그동안 내가 고집했던 방식 말고 내가 바꿔볼 수 있는 것들이 뭘까를 고민해보기 시작했죠. 음, 뭔가 심하게 꼬이고 막 인생이 막 안 풀리는 시간을 단순히 운이 나빠서 삼재니까 이렇게 치부하지 말고 한 템포 이렇게 살짝 쉬어가면서 어떤 변곡점을 만들어 보라는 신호로 받아들이면 어떨까요? 그러면 지금은, 음, 지금은 잠시 힘들지만 인생 길게 봤을 땐 좋은 일이 시작되는 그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인생이 꼬이는 사람들의 세 가지 습관을 알아봤는데요. 그 시절 제가 이 세 가지를 좀 더 잘 알고 실천했더라면 좀 더 좋은 일들이 많지 않았을까 하는 반성과 함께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바꾸어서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인생이 잘 풀리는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문제를 회피하지 않는다. 둘째, 문제의 원인을 자기 안에서 찾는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는 문제 해결을 위해 필요하다면 방향 전환을 할 줄 안다. 오, 이렇게 정리를 해보니까 내 인생도 좀 깔끔하게 술술 잘 풀릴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요.
어, 요즘 우리 애청자님들은 어떤 시절을 보내고 계신가요? 뭔가 잘 안 풀리는 암흑기 시절을 보내고 계신가요? 아니면 유후! 인생 살맛 나는 호 시절을 보내고 계신가요? 최근 있었던 기쁜 일이나 힘든 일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애정을 듬뿍듬뿍 담아가지고 답글 달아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단대표였고요. 여기는 이지적인 사랑스러움을 이야기하는 곳 지태주 라디오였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주문 걸어드릴게요. 지태주 라디오 애청자님들, 알 is well, 오늘도 우리는 잘 해낼 거예요. 안녕.